로브 만들기 영상을 이제 보셨던 분들은 패턴하고의 차이점을 몇 군데 발견하셨을 거고, 그래서 패턴과 제작에서의 차이점에 대한 의문도 몇 가지 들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표시나는 부분은 두 가지죠. 여기 소매에 있는 프릴, 소매에 프릴이 있다 했는데 프릴을 달지 않았습니다. 프릴을 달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주머니는 사각형 주머니를 했는데 여기 패턴상에는 주머니 위치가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단디는 이렇게 수직으로 달았지요. 그것도 의문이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가장 의문이 드는 것부터 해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만약 이 로브를 우리 원피스랑 세팅해서 입지 않고 그냥 입으실 경우 이렇게 소매에서 패턴상 이렇게 보면은 소매에 이렇게 프릴이 달려야 되죠. 프릴 달리는 위치는 소매 중앙입니다. 요 부분, 그죠? 요 부분에 프릴이 달려야 됩니다. 자, 제가 하지 않은 이유는 원피스에 프릴이 들어가기 때문에 프릴과 또 로브의 프릴이 이중으로 겹쳐지는 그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일단 로브에서는 이제 프릴을 달지 않았습니다. 프릴에는 터널형과 말아박기형이 두 개 있다고 했거든요. 말아박기형은 우리가 원피스 할 때 할 거기 때문에 터널형 한번 볼게요. 일단 필요 치수를 이렇게 재단을 해서 가운데 접는 선을 따라서 딱 접어서 세로로 길게 재봉을 하십니다. 이 재봉하실 때 중간에 창구멍을 두고 재봉을 하십니다. 재봉한 선을 가운데로 가도록 이렇게 놓으셔서 양 끝을 막아 주십니다. 양 끝을. 여기 가운데 창구멍을 통해서 시접 처리하고 우리 그 앞에 끈 한 것처럼 이렇게 뒤집을 수 있겠죠. 뒤집어서 모서리 꺼내고 가운데를 이렇게 해서 예쁘게 다려 주십니다. 그 다음 다려 주신 거를 이렇게 주름을 잡거든요. 정중앙을. 그래서 소매 재봉하실 때 여기 반올림 한 부분 있죠. 그 반올림 한 부분에 얘를 이렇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특별한 어려움이 없고, 여기 이제 원단의 두께에 따라서 주름이 잡히는 양이, 당길 수 있는 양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조금 조절하셔 가지고 이렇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정중앙에 한번 재봉만 가면 되거든요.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은 원피스에 프릴이 있기 때문에 여기 터널형으로 주름을 잡아서 여기 달아주는 거는 일단 로브에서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주머니 한번 볼게요. 주머니를 이렇게 펼치시면 여기가 이제 이게 평행선이 되죠. 평행선으로 이제 달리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패턴상에서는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죠. 예. 자, 이 여기 주머니는 숨은 주머니를 해도 되고 사각 주머니를 하셔도 됩니다. 사각 주머니도 자기 편리에 따라서 크기를 조정하셔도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주머니를 부착하실 때 우리는 이제 초보님들이 많기 때문에 요 라인을 그냥 이제 같이 가는 평행선으로 해라 했는데, 실제로 이걸 입어보면 이렇게 처져 보입니다. 제가 나중에 사진을 같이 보내드릴게요. 실제로 입었을 때 주머니가 뒤로 이렇게 처지거든요. 그래서 주머니를 다실 때 이렇게 사선으로 올려야 입었을 때 수평인 것처럼 보입니다. 거울을 보시면서 이 각도를 본인이 원하는 각도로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가장 권장하는 각도를 잡아놨거든요. 이렇게 해서 위치를 시침핀으로 꽂아 가지고 입어 보시거나 마네킹이나 옷걸이에 걸어 가지고 여기 이렇게 돼서 처져 보이는가, 이렇게 올려서 바로 보이는가 확인하시고 다시면 됩니다. 그냥 무난하게 저는 이렇게 처져 보여도 손을 넣었을 때 편안했기 때문에 저렇게 수평으로 나은 거였고, 나는 그래도 보기가 좋은 게 더 좋다, 손을 넣는 거는 뭐 어차피 자주 쓰지 않는다 했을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사선으로 각도를 줘서 패턴처럼 그렇게 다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달았을 때 단점은 뭐냐면 이 앞면이 수평이 맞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앞을 살리기 위해서 옆을 죽였습니다. 예, 본인이 원하는 형태대로 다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체크하고 넘어갈 거 있습니다. 옷을 이렇게 놨을 때는 문제가 없지만 모든 옷이 이렇게 노카라형의 옷 같은 경우에는 입으면 이렇게 벌어지죠. 그죠? 이렇게 벌어지죠. 자, 제가 여기 5cm 폭으로 안단선을 했습니다. 이 옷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밖에는 실질적으로 안 벌어집니다. 그런데 혹시 바람이 많이 불면 이렇게 벌어질 수도 있죠. 그리고 취향상 요 5cm보다 넓게 하고 싶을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그러시면 안단선을 이렇게 조정하시면 됩니다. 뭐 이게 크게 문제될 그 뭐 디자인상이나 기능상의 문제가 없기 때문에 안단선을 내가 여기 5cm보다 더 넓게 하고 싶다 하면 더 넓게 잡으셔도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리본도 이렇게 달았는데, 아, 리본형 싫다 하면 이런 고리 같은 거 해가지고 단추 하셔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포인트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 보겠습니다. 포인트. 저는 이제 지금 이 옷 전체가 단색이기 때문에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여기 이렇게 자수를 놔서 이제 옷에 포인트를 줬거든요. 이런 부분 아니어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소매 부분에 프릴을 달아서 포인트를 줄 수도 있고, 소매 부분은 여기 요 부분 있죠. 이제 반소매하고 칠부 소매하고 사이 여기 우리는 핀턱을 줬지만 여기를 자르셔서 여기다가 프릴이나 자수를 놓으셔도 되겠죠. 예. 그런 형태들은 본인의 취향대로 바꾸시면 됩니다. 가장 이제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두 가지 포인트. 프릴은 달아도 되고 안 달아도 된다. 안 단 이유는 원피스에 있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 주머니는 앞이 깨끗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수평으로 같이 가도록 해주고, 나 입었을 때 처짐이 없게 하고 싶어 하시면 이렇게 눕혀서 요 라인으로 맞춰 주시고, 주머니 다 드러나는 거 싫어 하시면 옆에서 숨은 주머니로 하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예쁜 로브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